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우선 계속해서 이제 싱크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필요 없는 부분은 잠깐 가리도록 할게요. 바닥도 가려도 되고 어, 벽도 가려도 되고 창틀도 가려도 되고. 자, 정면도와 평면도만 꺼내시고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 싱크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실 때 아무래도 음, 가이드선을 그려놓고 그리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려내실 수가 있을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신 거를 이제 여기 태그 부분 쪽에다가 플러스를 누르시고 여기다가 싱크대라고 하나 적겠습니다. 음, 하고 싱크대 쪽에 연필을 맞춰 놓으시고 그 다음에 사각형을 가지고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우개로 어, 겹치는 부분은 지우시고요. 어, 그 다음에 푸시를 가지고 어, 올리시는데, 이것도 중요한 게 여기 가이드선이 있는 게 어, 내가 그려놓은 도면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위쪽에도 도면선에 아, 그림에 가이드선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푸시를 가지고 여기 가이드선에다가 맞춰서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싱크대는 잠깐 어, 투명하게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이드선을 가지고 여기서 아래쪽에 내려야 되는 두께 부분만큼 요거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작업하실 때도 평행 투시를 가지고 정면도를 보게끔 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그림을 여러분들이 조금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이드선을 미리 아, 이거, 이거는 미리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여기 밑에 있는 가이드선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선을 위에 있는 거 두 개를 잡으시고, 음, 그 다음에 이동키로 컨트롤 누르시고 복사를 하시는데 아래쪽 방향으로 음, <laughs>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도 한번 내리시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위치를 맞춰주시고, 자, 이제 안쪽으로 넣어야 되는데 선택을 먼저 면을 두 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어, 이 부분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안으로, 어, 그리고 여기 옵션에서 요 친구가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안으로 한 육십 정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주시면 어, 지금과 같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되셨으면 이제 옆쪽에 라인을 하나만 일직선으로 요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는 안 해도 되긴 한데 우선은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일직선으로 요렇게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정면에 여기 가이드선을 꺼내 가지고 각각의 위치에다가 어, 서랍에 있는 위치에다가 각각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사각형을 가지고 어, 여기 있는 부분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는 통으로 음, 도면을 보, 보면서 어, 여기는 이렇게 각각의 부분에다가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야 되니까 요것도 면을 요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어, 여기 있는 joint push pull을 눌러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적당하게 한 사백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시고 어, 여기 있는 보조선은 우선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 쪽 키시고, 어, 정면도는 이제 끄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측면 쪽을 여기도 마찬가지 보조선을 가지고 요렇게 그리신 다음에 요것도 이제 사각형을 가지고 보이시는 것처럼 잘못 그려졌구나. 그래서 사각형을 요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쪽도 마찬가지 어, 요것도 보조선을 조금만 더 추가해 볼게요. 음.
자, 해서 이제 여기도 어, 면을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요것도 J를 눌러 가지고 어, 안쪽으로 마찬가지 사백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셨으면 어, 보조선은 지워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것도 우선은 잠깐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대 위에 부분에 여기 지금 모서리 부분이 너무 각져 있는데 여기 부분만 조금 둥글게 깎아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여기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너무 크면 안 되니까 한 오십 정도 하셔가지고, 자, 되셨으면 여기 있는 여백에서 이런 여백에서 초록색깔 V체크가 나오면 그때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모서리가 둥글게 깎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부분, 아래 부분 쪽을 여기는 조금 둥글게 깎아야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여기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위에랑 마찬가지 아래쪽 부분도 요렇게 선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도 어, 끝나는 부분이 요렇게 너무 각지게 있으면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약간 모서리 깎는다 생각하고 여기 있는 부분을 선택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round corner를 선택하셔가지고 오십은 너무 크니까 얘는 십오 정도 바꿔주시고 어, 십오도 좀 큰 것 같네요. 그러면 한 십이 밀리미터로 바꿔주시고 어, 세그먼트 맞추신 다음에 여기는 저는 여기는 팔로 할게요. 하고 V체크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과 같이 측면 쪽도 이렇게 둥글게 어, 깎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어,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만드는 거는 어, 다음 시간부터 계속해서 작업을 해볼 테니까요. 자, 여기 있는 이제 그 문에 맞게끔 이렇게 뚫어주는 작업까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이렇게 둥그렇게 깎는 것까지 해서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